그렇지 않은 시대가 된 거죠. 전부 이 유튜브를 통해서 새로운 그런 어떤 이슈라든가 이런 걸 다 잡아내지 않습니까? 그런 시대가 됐다 이거죠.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무리 그럼에도 독서를 하지 않으면 이게 우리가 사고의 확장이 떨어집니다. 떨어집니다. 그리고 독서를 하는 가장 핵심 저변은 뭐냐면 그 김훈 작가가 무슨 얘기를 하면은 근사록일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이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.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책을 읽는 왜 읽느냐? 책을 읽고 난 후에 사람이 얼마나 변화됐느냐, 바뀌었느냐, 이 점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합니다. 자세가 바뀌었냐 이겁니다. 태도가 바뀌었느냐, 생을 보는 그런 어떤 시야가 바뀌었느냐 이런 것이죠. 그게 아니면 뭐하러 책을 읽냐? 사실 책 읽어도 요새 기억에 남는 것도 별로 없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뭐 지식을 위해서 우리가 대학교 무슨 그 텍스트라든가 이런 거 뭐 쫙 보면은 좀 그게 시험 보기 위해서 했기 때문에 그거 다 날아가죠. 얼마 안 있으면. 그래서 뭔가 가슴에 와닿는 그런 것들을 넣기 위해서는 물론 고전이 좋고 그러네. 고전 지금 또 들고 책 읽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? 그리고 너무 이렇게 안 읽고 지나간 시절을 다시 회복한다고 그거 이렇게 뭐 철학책이니 이렇게 들고 있어봤자 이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. 철학책 하면은 최근에 철학은 무기가 될 수 있나? 요 책은 제가 어떤 일본 작가가 쓴 건데 그분은 이제 기자 출신이고 이제 또 그쪽으로 많이 공부를 했었었기 때문에 거기에는 각 철학가들이 연대별로 되어 있는 걸 이 사람은 다 이거를 다시 그 뭐라 그럴까 흩어가지고 장르별로 이렇게 엮기도 하고 그거를 또 요즘 일하는 장에서 어떻게 활용을 할지, 철학은 그런 거 일에 무슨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식으로 접근했던 거죠. 그런 거를 이제 이렇게 차라리 읽는 게 낫지 않냐. 그거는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, 그 독서가 지금도 굉장히 필요합니다. 대신 책을 잘 골라야 합니다. 책을 그냥 이것저것 막 볼 시간은 지금은 없는 세상이에요. 지금은. 그리고 두꺼운 책도 안 봅니다. 그런 상황에서는 얇은 책이든지 두꺼운 책이든지 자기에게 꼭 필요한 거를 찾는 그런 어떤 그런 지혜, 그 책을 고르는 지혜, 그게 지식을 고르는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. 이것이 돼야 됩니다. 오늘은 책을 고르는 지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